엄마 바르게 주세요.
엄마 차례 다 땄어요.
고마워. 다 쌌어요?
이렇게 달아주세요.
정상 사슴 필요가 없는데? 그치?
응? 안녕. 그래, 좋아. 잘.
어, 새끼다, 새끼.
깎아줄까? 새끼 사슴 맘마 먹는다. 이거 사슴 깎아.
이거 사슴 깎아 사슴 이따가 우리 주자. 사슴 저기 가면은 엄청 많대. 일로와, 사슴아 불러줘. 사슴아, 일로와.
오빠 여기 얘도 달래.
사슴아, 일로와. 온다. 오, 오,
<laughs> 사슴이 어떻게 먹었어, 조야?
나는
냠냠 먹었지?
냠냠 먹었어, 사슴이? 먹어라. 여기 있다. 이 사슴 맞다. 아,
자장마 오지 마.
자, 여기 엄마 봐야지.
엄마 봐.
엄마 봐야지.
아빠.
사슴아. 사슴 뭐해?
잘한다.
사슴아.
아, 뭐해?
뿅뿅뿅.
빵빵빵. <laughs> 좀 마지마.
네, 이렇게 한다, 사슴이가.
인사한 거야.
아,
엄마 보고 웃어보세요. <laughs>
꼬르트. 이제 앉혀서 가야겠다.
응.
할아버지 안 되는
오빠 여기도 뭐가 있어.
엄마랑 아빠랑 아프지 마요.
어, 할머니도 아프지 마요.
또 아빠인지 마요.
어, 이제 먹어요. 이제 먹어요. 어.
됐어? 가자.
<laughs> 엄마한테 와, 일로 나와서. 자도.
누가
엄마 줘, 엄마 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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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잘했어, 일어나.
오이.
A 만든다, A.
에이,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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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건 뭐야?
뭐이.
와.
와이.
Y, 이렇게 하면 Y.
구, 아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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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먹기 좋은 딱 그런 거야. 요거 올려가지고 먹으면 진짜 잘 먹겠다.
응.
어,
쪼아야, 너 먹지 마. 일로 와. 줘, 숟가락 줘. 먹지 마.
아니야, 먹을 거야. 이거 먹을래?
애기 저거.
뭘까?
몰라.
하버랜드 망면일까?
그치.
뭐 이런 축제가 있는데 왜 우리 몰랐지? 우와, 좋아요. 앞에 봐봐. 반짝반짝거리지?
와, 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땅콩집이야.
조아가 포크로 먹어볼래? 아니면 엄마가 먹여줄까?
엄마가.
맛있다. 냠냠.
먹는데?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응, 잘 먹네. <laughs> 맛있어? 또 줄까? 하트? 엄마 손 하트. 여기다. <laughs> 잘했어요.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뛰어. <laughs> 어디 가요? 저기 일로 와, 얼른. <laughs> 쪼아야, 힘들지?
아빠 이름은 뭐야? 아빠 이름?
아니야, 몰라.
아빠 이름 왜 몰라 너?
쪼아가 카드 대볼래? 해봐, 쪼아가. 손이 안 닿네? 열렸다.